처음에 화력은 엄청 셉니다. 까무잡잡한 거 있죠? 필터 있는 노즐이 순정 노즐, 스텐망 넣었습니다. 필터 있는 노즐, 해바라기 화구 사이즈랑, 자, 이 부분은 쇠가 닿는 부분, 이 부분은 서서히 강불. 요리를 하다 보면 강한 화력이 필요할 때가 있죠. 그때 풀 화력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노즐 변경하는 겁니다. 일 분 경과, 이 분, 삼 분 경과, 삼 분 십 초, 삼 분 이십 초 보겠습니다. 사이끼리 스텔라 노즐 변경한 거 일 리터 끓여보겠습니다. 일 분 경과, 이 분 경과, 이 분 삼십 초, 사십 초, 이 분 오십 초. 순정 노즐은 삼 분 이십 초, 변경한 노즐은 이 분 오십 초 소요됐습니다. 필터 있는 노즐입니다. 해바라기 화구 사이즈랑 동일합니다. 자, 순정은 영 점 사, 영 점 사오 내지 영 점 오영, 영 점 오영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스텐 거름망, 스텐 거름망을 넣어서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텐 거름망을 됐습니다. 교체 끝났습니다. 가스 연결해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해보죠 뭐. 교체하라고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 불 끄고, 불 끄고 해볼게요. 가스 열고 약불에서 강불까지 전 구간에서 황염이 생기면 안 됩니다. 황염이 생긴다는 것은 불완전 연소, 연료비와 공기비가 안 맞는다는 것이거든요. 화구 대비 노즐 사이즈가 적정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서서히 강불. 자, 이 부분은 쇠가 닿는 부분, 이 부분은 도색한 부분. 현재 상태로서는 괜찮습니다. 액출식 최대 화력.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스텔라 순정 노즐을 영 점 오로 변경해 봤습니다. 가스통 안에 기화되어 있는 가스가 많이 있기 때문에 처음 화력이 가장 셉니다. 쓰면 쓸수록 약해지죠. 기화되어 있는 가스가 줄어들기 때문에 처음 화력은 엄청 셉니다. 엄청 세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